자, 서로 같은 함수 육십오 쪽 위에 보면 그 문장을 한번 읽고 들어갑시다. 아, 두 함수 에프지에 대해서, 그지? 어. 정의역과 공역이 각각 같고, 음. 그 다음에 정의역에 속하는 모든 원소에 대하여, 자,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같을 때, 이게 그지? 두 함수는 서로 같다라고 정의하고 기호로 이렇게 나타낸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지? 야, 두 함수 같다. 내가 이제 그 걔가 지금, 걔는 지금 이제 고대 들어가가지고 이제 졸업할 때가 다 돼가나. 군대 갔나 보네. 그 남학생인데, 야, 두 함수 같다는 게 뭐야? 그러니까 걔가 고민 조금 하더니, 어, 이게요, 두 함수 같다는 건요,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같은 거예요. 막 이러더라고. 어. 그래서 내가, 야, 이거 고대 논술 시험에 나올 수도 있는 문제인데, 야, 고대 오는 애들이 두 함수가 같다는 걸 이걸 모를까? <laughs> 이렇게. 야, 이건, 야, 중학교 이 학년도 알겠다, 야. <laughs> 예, 네, 그러세. 지금 뭐냐면, 아, 이런 오해를 벗어버리자는 거예요. 두 함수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거냐면, 이게, 아, 에이비가 같다. 어, 에이비가 같다면 이게 에이비가 같은 거잖아요. 그냥 같은 거예요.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오해에서 벗어나자는 거지. 요, 요게 서로 같은 함수를 알아보는 이유는 단순히 이런 개념이 아니라는 거지. 이런 단순한 이런 개념이 아니라는 거. 자, 한번 가봅시다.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봅시다. 음. 이렇게. 자, 두 함수, 두 함수. 음. 자, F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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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G가, 자, 같다. 자, 두 함수 F와 G가 같다. 이렇게 두 함수 F와 G가 같다. 이거의, 예, 정의역을 다시 한번, 한번 그 정의를 다시 한번 내려볼게요. 정의를. 첫 번째 어떻게 됐냐면 이렇게 했어요. 자, 이 두 함수에 거기서 이제 아까 문자 읽었던 게 뭐냐면 정의역과 공역이 각각 같고, 다시 자, 정의역하고, 그지? 정의역과 정의역과 자, 그 다음에 공역이, 정의역과 공역이 아, 각각 같고, 그지? 각각 같고. 요게 이제 하나의, 아, 좀 더 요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할까요? 아, 정의역과 공역이 각각 같고, 그 다음에 좀 뭐냐면, 음, 두 번째 조건인데, 자, 정의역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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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모든이야, 모든. 그지? 자, 여기 모든. 정의역의 모든이지. 정의역의 모든. 자, 정의역의 모든 원소. 자, 정의역의 모든 원소에 대하여, 이렇게. 정의역의 모든 원소에 대하여, 이렇게. 자, 이것도 좀 이따 설명할 거야, 이게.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세 번째, 이렇게 해서, 여기서 어떻게 되냐면, 그 모든 원소에 대해서 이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같다면, 이렇게, 이렇게 한 거야. 두 함수는 같은 것이야. 이렇게.
정의지. 그러니까 처음에 정의를 잘 이걸 암기해야 돼. 그냥 그러니까 이거 대충 보면 어떻게 돼? 두 함수는 같다를 대충 읽어버리면 뭐냐면 어 이거 에프엑스와 지엑스잖아요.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오해를 하면 안 된다는 거지. 대충 읽고 이런 오해를 해버리면 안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여기 정의역을 몇 번 써봐야 돼. 다시 정의를 정의를 몇 번 써봐야 돼. 자, 두 번째 다시 한번. 그러면 이 여기 두 함수 같다는 정의를 또 한번 써볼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자, 예를 들어서 여기 주어진 f라는 함수가 있어. 어, f라는 함수가 있어. 자, 요 f라는 함수를 어떻게 하냐면, 자, x에서 x에서 이렇게 자, y로 가는 함수야. 어, x에서 y로 가는 함수야. 그리고 자, 그다음에 여기 g라는 함수가 또 함수가 두 개가 주어졌구나. 그지? 두 개 줬어. 그러니까 여기 g라는 함수는 어떤 함수냐면 예를 들어서 자, a에서 a에서 어디로 가냐면 a에서 b로 가는 함수라고 이렇게 자, 가정을 한번 해봅시다. 어, a에서 b로 가는 함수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이렇게 그렇지. 그랬을 때 이 두 함수가 같다는 정의를 만족하려면 자, 첫 번째 어떻게 되는고 하면 자, 정의역과 공역이 각각 같고, 이거부터 한번 해볼게. 자, 정의역과 공역이 각각이지, 각각. 그지? 각각 같은 거야, 각각. 무슨 말이냐면 여기 f라는 함수의 정의역 이렇게. 그 다음에 g라는 함수의 정의역이 같고, 그리고 그 각각에 대해서 이렇게 여기 있는 f의 함수의 공역하고, 그지? 여기 있는 g 함수의 공역이 같고, 이 조건을 만족해야 된다는 거지. 이렇게. 음. 아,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거지. 이 함수의 정의역끼리 그 함수의 공역끼리 각각 같고, 이렇게 각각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에, 여기에 있는 정의역이 있겠지. 아, 정의역. 오케이. 정의역 이렇게. 어. 그, 이거에, 예를 들어서, 음, 음. 자, 여기서 X 집합이 이렇게 있을 거예요. X에 막 정의역이 있었을 거예요. 정의역이지. 그 중에 한 개 예를 들어 X를 한번 볼게요. X. 오케이. 음. 여기를 대표하는 원소 한 개 X. 이렇게. 그 모든 원소, 이게 정역에 있는 모든 원소지. 여기, 여기 정역의 모든 원소. 이게 뭐가 같냐면 A와 같다며. 이게 A와 같다며. 그러면 A도 이렇게 왔을 때 여기 X가 있겠지. 이게 같은 거야, 지금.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에 모든 원소를 대표하는 X. 그게 좀 이따 또 한번 설명해야 돼요. 이거 가지고도 지금, 지금 여기 설명이 좀 이렇게만 가지고 여기 설명이 좀 다, 다 안 돼. 그래서 뭐냐면, 아, 모든 원소지, 모든 원소. 어. 이게 여기 있는 정역에 있는 모든 원소를 대표하는 거야. 뭘 대입시키든 간에 X면 X, 뭐 Z면 Z, Y면 Y 이렇게 원소가 있었을까요? 그것이 이렇게 같아지면, 아, 같아지면, 같아지면 이 함수는 같은 거야. 여기서는 지금 요것만 가지고는 여기를 명확하게 설명하기가 조금 부족해. 조금 예를 들어서 좀 더 해야 돼. 다시. 근데 이제 이거는 뭐냐면, 요, 요거는 표시 안 하는데, 요 X는 뭐냐면, 정의역에, 그지? 어, 정의역에, 정의역의, 자, 모든 원소가 되는 거지. 정의역의 모든 원소, 그지? 어, 정의역의 모든 원소에 대해서 이렇게 된다는 거지. 자, 예를 들어서 정의역이, 음, 자, 여기다 하지 마, 여기다 해볼까? 자, 여기에, 자, X에 이렇게 정의역이 있어. 정의역이 만약에 일, 이, 삼이었다 가정해. 그러면 여기에 A의 정의역도, 그지? A의 정의역도, A의 정의역도 일, 이, 삼이겠지. 왜냐하면 거기에 정의역이 같아야 된다고 그랬기 때문에 여기에 X의 정의역이 일, 이, 삼이면 Y의 정의역도 일, 이, 삼이겠지. 이렇게 한 거야. 음. 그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거지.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바로 한번 해봅시다. 여기서, 아, 에프 일하고 지 일이 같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F의 이하고 지 이가 같고, 오케이. 아, 그 다음에 F의 삼하고, F의 삼하고, 어, G의 삼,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여기 있는 모든 원소가 지금 세 개지. 어, 세 개란 말이야. 그 세 개를 대입시켰을 때 모두 같아지는, 이렇게지. 오케이. 이걸 대입시켜도 같고, 이걸 대입시켜도 같고, 이걸 대입시켜도 같은. 이 조건을 만족하면 이 두 함수는 같은 거야. 이렇게 한 거지. 아, 잘 따라오고 있지? 이게, 이게 또 시, 설명이 힘들어요. 이 쉬운 것 같으면서. 자. 그래서 한 개 더 해봐. 자, 이거 보세요. 자, 여기 지금 우리가 뭘 하고 있냐면 서로 같은 함수에 대해서 하고 있어요. 그지? 자, 그러면 이렇게, 그지? 자, 정의역이 이것인 두 함수. 무슨 말이냐면, 너의 정의역도 이거라는 거지. 이렇게 한 거야. 그 다음에 너의 정의역도 이거라는 거야. 이 문장의 뉘앙스는. 이렇게. 자, 그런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한 개, 아무 말이 안 주어진 게 있어. 뭐냐면, 공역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고 있어. 오케이? 여기서 지금 공역에 대한 얘기가 없지. 이렇게. 그러니까 문제를 딱 봤는데, 아무 말이 없어. 공역에 대한 말이 없어. 그러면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어떻게 하면, 이거 적어놔야 돼. 자, 일반적으로 요렇게 아무 말이 없을 때, 아무 말이 없을 때, 여기서 이제 공역은 뭘 의미하냐면, 이 공역은, 공역은 바로, 자, 실수라는 거야. 실수 전체. 실수 전체를 의미한다. 이렇게 알아둬야 돼. 그지? 어. 자, 일반적으로, 지금 정의역은 얘기했는데 공역에 대해서 아무 말이 없었단 말이지. 그렇게 되면, 어, 일반적으로 이 공역은 뭐냐면 실수 전체다. 이렇게. 실수 전체. 음, 이렇게 한 거지. 그러면 이렇게 된 거지. 너의 정의역도 이거고, 너의 정의역도 이거고. 오케이. 같지? 정의역이 같지? 그 다음에 너의 공역도 실수 전체고, 너의 공역도 실수 전체야. 그러니까 정의역과 공역이 각각 같고, 오케이. 첫 번째 조건을 만족했어. 오케이. 음, 첫 번째 조건 만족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이 뭐냐면, 정의역의 모든 원소에 대하여. 이렇게, 그지? 자, 자, 다시. 정의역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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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공역에 대해서, 그지? 정의역과 공역에 대해서 각각 같고, 오케이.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이 뭐냐면, 자, 정의역의, 정의역의, <clears throat> 정의역의, 자, 모든 원소지. 모든 원소. 정의역의 모든 원소에서 다 같아야 돼. 그지? 오케이. 자, 정의역의 모든 원소인데 정의역이 이거잖아. 그지? 정의역에. 어. 그럼 해보라는 거지? 어. 정의역의 모든 원소에 대해서 이 같으냐를 한번 봐야 돼. 봐봐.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F에다가, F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시켜봐. 자, F 마이너스 일을 제곱하면 얼마? 일이다. 오케이. 여기다 마이너스 일을 대입시키면 절대값 마이너스 일은 일이잖아. 어. 그래서 G 마이너스 일, F 마이너스 일, 오케이. 같네. 뭘로 같냐면 일로 같구나. 이렇게 그지. 자, 정의역 원소 세 개인데 이제 한 개 해봤어. 그래서 정의역 원소, 어, 영을 대입시켜요. 아, 영의 제곱은 영이고, 자, 영의 절대값도 영이니까, 오케이. 이거는 영으로 같다. 이렇게 거지. 어, 그 다음에 원소 일이 있어. 어, F의 일이네. 어, 일에서, 그 다음에 G의 일. 어, 절대값 일은 일이니까. 어, 일. 오케이. 그러니까 정의역의 모든 원소에 대해서, 모든 원소 몇 개인데 세 개야. 그 세 개가 다 같은 거지. 이렇게 되면 이것은 뭐야? 아, 두 함수가 같다라고 할 수 있는 거지. 음, 이 조건, 이 두 가지 조건을 다 만족한 거잖아. 그지? 첫 번째, 정의역과 공역이 각각 같고, 정의역에 있는 모든 원소가 다 같다는 걸 확인했지. 그러면 이 함수, 즉 에프엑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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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엑스는 같다고 이렇게 할 수 있고, 기호로, 기호로 이렇게 나타낸다. 그지? 음. 그냥 둥글뭉실하게 두 함수 같다, 에프엑스 두 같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아, 이런 내포된 의미가 있었다. 그지? 자, 집합 X가 정의역이야. 어. 그리고 정의역과 공역은 지금 뭐 범위가 어떻게 되냐면, 자, 실수라는 범위가 주어졌어. 그리고 이제 에프엑스는 엑스제곱이고 지엑스는 x 플러스 이가 이렇게 주어졌어. 직선. 이건 이 차 함수고 이건 일 차 함수가 주어졌어. 이렇게. 이건 곡선이고 직선이 주어졌어. 이거에 대해요. 자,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같도록 하는 집합 X를 구해봐라. 집합 X를 구하라 말은 이렇게 되는 정의역을 구해봐라. 이렇게 된 거야. 정의역을. 그러니까 이제 내가 이제 그 재수생들 보고 질문을 해보면 이렇게, 야, 두 함수 같다라는 말은 뭐냐면, 이렇게 두 함수 같다는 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가는 그, 그림이 있다. 이렇게, 이렇게 그림이 있다. 야, 이 두 함수는 같은 거야, 틀린 거야? 그러니까 틀린 거예요. 막 이러는 거야. 그렇게, 그렇게 단순한 게 아니라는 거야. 이 그, 이게 함수, 예를 들어서 아까 같이, 어, 에프엑스하고 에프엑스가 지엑스는 같다라고 느끼는 이 학생의 입장에서 보면, 자, 이 학생의 입장, 이렇게 답변하는 학생 입장에 보면 이건 함수가 다른 거지. 아니지. 이거는 뭐냐면 어디에는 같은 거냐면 요점 있잖아요. 요점. 요점 A하고요. 요점 B, 정의역 에이비에스요. 정의역 에이비에스는요. 그리고 공역이 실수 전체의 범위에서요. 정의역이 에이비에서는 이 함수는 같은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된다는 거지. 이 두 함수가 이걸, 이걸, 이 그림을 이렇게 그려놓고 난 다음에 두 함수는 같지 않아요. 이렇게 함부로 단, 단정 내리면 안 된다는 거지. 지금 뭐냐면 A라는 자리와 B라는 자리는 두 함수가 같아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지. 어.
정의역, 여기 정의역 에이비에 대해서는, 그치? 이렇게. 어. 자, 그러면 이제 이런 의미, 지금 그 여기 금방 그렸던 그림의 의미가 살짝 들어가는데, 자, 봅시다. 아, 무슨 말이냐면, 이거 이차 함수다 그려보면 이게 이렇게 이차 함수 나와, 이렇게. 이거 직선을 그려보면, 어, 영을 대입시키면 이를 들어가고, 이렇게 대충 어디를 지나면 이게 이차 함수 만나는 이런 그림 나와. 아, 잠깐만. 조금 정확하게 그려볼까, 다시. 이거 정확하게 그려볼게. 자, 예를 들어서, 여기 X축이 있고, 음, 이렇게 Y축이 있어. 그래서 이차 함수를 그려. 음, y는 x의 제곱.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정의역, 어, 어, y절편 이, 어, x절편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해서 두 점을 이렇게 그어봤어. 이렇게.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 흰 그래프는, 그지? 흰 그래프가 뭐냐면 이게 에프엑스의 그래프야, 에프엑스. 어. 이 노란색 그림이 뭐냐면 지엑스의 그림이지, 지엑스 그림. 그러니까 그림 이렇게 보고, 어, 두 함수 같은 게 아니면 안 된다는 거지. 아, 두 함수가 같게 되도록 하는 게 있는데 어디냐면 바로 여기라는 거야, 여기. 여기. 오, 요렇게. 뭐야, 요 자리에서는, 요 자리에서는 같아지는 게 있단 말이지, 이렇게. 어. 그렇게 되는 정의역을 찾아보라. 같게 되는 정의역을 찾아라. 이렇게 한 거든. 어. 그림 전체를 보면 당연히 다르지, 그지? 근데 그 정의역에서만큼 같아질 수 있다는 거지. 어. 그럼, 아, 연립방정식. x제곱하고 뭐냐면 여기 x 플러스 이가 같아지는 이렇게 한 거지. 그래서 이거 한쪽으로 이항을 해가지고, 그지? 이항을 해가지고, 자, x의 제곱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이가 이렇게 해서 영이다. 이렇게 한단 말이야. 아, 인수분 해주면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이, 오케이. x 플러스 일이 영이 되면서, 자, x의 값이 어떻게 나오냐면, x의 값이, 자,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 일하고, 자, 이가 나왔어. 그지? 이렇게 나왔어. 여기까지 왔어. 자, 그래서 이제 집합 x를 구하시오. 이렇게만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음, 그러면 집합 x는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마이너스 일하고 이다. 이렇게 했단 말이야. 이까지 생각한 것도 아주 장하지. 아주 상당히 잘한 거야, 그지? 이렇게. 잘한 거야. 그런데 틀려버렸어. 아, 이게 문제야. 이렇게 써놓으면 틀려. 어. 그래서 이제 잘 틀리는 거야. 이까지 생각하는 것도 쉬운 건 아닌데, 그지? 어. 이게 이제, 어, 우리 이제 전교 일 등을 할 분들이기 때문에 전교 일 등, 이런 것도 전교까지 하셔야 되거든요. 아, 왜냐면, 아, 이거 조심해야 돼. 어, 그래서 이렇게 집합 X를 구하라 그러면, 그냥 집합 X를 구하라 그러면 백 퍼센트 뭐냐면 부분집합이다. 이렇게 생각해야 돼. 부분집합이야. 이 집합 X를 구하라는 말은 뭘 구하라는 거야? 부분집합을 구하라는 거야. 오케이? 어, 그걸 잊어버리면 안 돼. 아, 그래서 여기다 옆에다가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까지 요거 따로따로 다 적어줘야 돼. 어, 여기 하나에서만 같아질 수도 있고, 요 하나에서만 같아질, 요 두 개 동시에 같아질 수도 있고, 이렇게 한 거죠. 아, 그래서 여기서 집합 X를 구하라 그러면 요거 전체를 답을 잘 써줘야 된다. 이렇게.